다같이 찬송 오백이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제 모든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제 모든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제 모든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제 모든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아들이요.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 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야곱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거기에 살게 됐습니다. 기근이 있었고 또 애굽에 요셉이 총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내려가서 기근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않고 계속 애굽 고센 땅에 살게 됐고 거기서 번성하였습니다.
근데 세월이 흐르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잘 대우를 받지 못하고 결국은 재산을 다 빼앗기고 노동력 착취를 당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출애굽기 일 장 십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는 왕조가 바뀌어서 요셉을 모르는 왕이 세워지게 되고, 또 그 애굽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지금 혹이나 우리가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될 때 지금 우리나라 안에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구 편에 서 있겠느냐, 혹이나 이들이 저 다른 나라에 그들과 손을 잡고 동맹을 맺고 그러면 우리가 안과 밖으로 적이 생겨서 어떻게 할 도리가 없을 그런 경우도 생기게 되니까 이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런 상의를 하게 돼서 그들의 재산을, 이스라엘 사람들의 재산을 다 몰수를 하고, 그렇다고 해서 그 많은 노동력을 다 보내기가 나쁘니까 그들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유를 잃어버리고 거기서 오랫동안 이제 노예살이를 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출애굽기 일 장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이야기는 사무엘상 이십구 장을 보면 이제 다윗이 사울 때문에 계속 도망을 다니다가 이제 블레셋으로 들어가요. 원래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대적관계에 있기 때문에 글로 도망가면 안 되는데, 얼마나 다급했으면 이 다윗이 이 블레셋 안으로, 블레셋도 뭐 한 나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부족끼리 또는 이렇게 어떤 공동체를 이루면서 어, 지역 지역으로 이렇게 나라를 다스리고 있어요. 동맹을 맺고 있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가 블레셋이었는데, 거기에 아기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거기에 한 부-, 부분의 왕이었죠. 근데 그 아기스에게 이제 다윗이 갔어요. 그리고 망명을 하게 되는데, 마침 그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나게 됐는데 이제 블레셋 방백들이 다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스가 이 용맹한 다윗을 데리고 가겠다, 이제 그렇게 제안을 하니까 그 나머지 블레셋 방백들이 안 된다고. 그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언제 그가 돌변해서 우리의 적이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를 데려갈 수 있겠냐고. 그래가지고서 결국은 아기스가 다윗에게 너는 안 된다고 한다. 너는 다른 곳으로 피신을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돼. 자, 이 두 가지 이야기가 이제 오늘 새벽에 생각이 나면서 어느 편에 있는 것가 중요해. 오늘 이제 다, 이 바울이 설명하면서 우리가 지금 한 사람이지만 이 한 사람이 어느 편에 서 있는가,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종된 삶을 사는데 그 종된 삶이 둘 중에 하나는 거예요. 죄의 종이냐 의의 종이냐, 불순종의 종이냐 순종의 종이냐, 이 둘 중에 하나의 선택 속에 우리가 살게 되는데 우리 자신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기 전에는 우리는 죄의 종이었고 불순종의 종이었다. 그 죄의 종과 불순종의 죄의 삶을 사는 우리의 마지막 결론이 뭐냐? 사망에 이르는 것이고 형벌을 면치 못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불순종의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이제는 의의 종이 되고 또 순종의 종이 돼서 영생의 길로 우리가 가게 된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옛사람과 새사람이, 그 옛사람과 새사람의 기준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의 삶이 이제는 달라졌는데, 전에는 죄 가운데 거하고 또 그것을 죄로 여기지 못하고 우리가 혹여나 살 때가 있었지만 예수를 이제 만나게 되고 예수를 알게 되면서 아, 우리의 옛사람은 죄의 삶이었고 불의의 삶이었고, 우리 한번 보세요. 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가 불의의 무기도 될 수 있고 또 의의 무기도 될 수 있는데, 혹여나 예전에는 세상 살 때, 뭐 내 마음대로 살 때, 내 뜻대로 살 때는 내가 불의의 무기가 되고 악을 행하는 일, 죄를 범하는 일, 이런 일에 대해서 전혀 감각을 갖지도 못하고 무의식 중에 또는 의식하면서도 그런 죄를 졌다면 이제는 예수 안에서 우리의 삶이 변화된 것이다. 우리 몸을 이제는 죄의 무기로, 불의의 무기로 사용하지 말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일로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 머리가 좋은 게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머리가 좋으면 좋죠. 여러 가지 얼마나 편하게 또 많은 일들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좋은 머리를 가지고 나쁜 데 사용하면 그것은 얼마나 큰 해를 끼칠 수 있겠는가. 이틀 전에 어느 채널을 보니까 이 사기범에 대해서 뭐 주 아무개 이런 이름을 대가면서 그 사람이 얼마나 사기를 쳤는지 수십만 명이 거기 다단계에 빠져가지고서 수조 원의 이 돈을 그 사람한테 사기를 당하고 어 지금도 이제 그 사람이 감옥에 있고 뭐 어떻게 하는 쭉 그 이야기를 보면서 참 머리가 좋다는 거예요. 그 사람 앞에서는 한 십 분만 그 사람 말을 들으면 그 사람 말이 사실로 들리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서 퇴직금이건 자기가 있었던 돈을 심지어는 자기 자녀들 집까지도 그냥 어, 매매해가지고서 그래서 대출을 받아가지고서 그 돈을 다 거기다가 집어넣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 들으면서 머리가 좋은데 그 뭐 좋은 머리를 가지고 정말 좋은 데 사용하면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유익을 줄 수 있는데 그 좋은 머리를 가지고 나쁜 데 사용하게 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게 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 사람의 몸이지만 이 한 사람의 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어떤 행동을 우리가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죄의 종된 삶을 살 수도 있고 의의 종된 삶을 살 수도 있고 불의의 무기가 될, 무기라는 게 뭐예요? 싸우는 걸 때 필요한 거잖아요. 이 불의의 무기가 될 수도 있고 의의 무기가 될 수 있는데 우리가 예전에는 불의의 무기였고 또 악을 행하고 죄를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이제는 잊어버리고 다 모든 것들을 물리쳐버리고 이제부터라도 의의 무기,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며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또 이제 바울이 설명하면서 예전에는 법 아래 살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은혜 아래 산다. 이 법은 뭘 깨닫게 하냐면 죄를 깨닫게 하고 아무리 그 법을 지키려고 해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인생을 포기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행위 속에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데 그 구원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대단한 일을 해서 역사적인 인물이 되거나 위인이 되거나 어떤 뭐 정말 사람들이 기억할 만한 그런 삶을 사는 건 아니지만 그냥 작은 삶이고 보이지 않는 삶이고 때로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런 삶이라 할지라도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한다면 그것이 우리 삶의 최고의 행복의 삶이고 우리 삶의 귀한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쭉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열매에 대한 비유 말씀하셔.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 이 나무는 좋은 나무다, 이 나무는 나쁜 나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열매를 통해서 그 나무에 맺어지는 열매가 나쁜 열매면은 이 나무는 나쁜 나무고 그 열매가 좋은 열매면은 이 나무는 좋은 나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열매가 어떤 열매냐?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의 삶은 결국은 열매를 맺어지게 되는데 뒷부분이거든요. 우선 뒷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떤 열매를 맺게 이십일 절이에요. 이십일 절, 이십삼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어, 죄로 인해서 늘 사는 그 삶이 그게 때로는요 편해요. 내 마음대로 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어떤 방해도 받지 않고 어떤, 어떤 장애도 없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편한데, 그런데 거기에 맺어지는 열매가 뭐냐? 결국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그런 열매를 향해서 계속 간다는 거예요. 그런 인생을 살지 말고 우리가 사는 것이 좀 힘들고 어렵고 또 많은 제한을 받기도 하고 또 때로는 인내가 필요하고 환난 속에 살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나가게 되면 거기에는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고 영생의 열매가 맺어지게 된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사망과 영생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삶이 영생을 얻는 삶이 되고 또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데 예수 안에 있을 때, 어제 제가 매일 이제 우리 성도들한테 우리 달력에 있는 성구를 보내잖아요. 근데 어제는 이제 그 성구 내용이 뭐냐면 예수 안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붙어 있어야 된다. 그런 성구 말씀을 어떤 분이 이제 왔어요. 붙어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가 하는 것을 답신이 왔어요. 그, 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 안에 붙어 있어야 돼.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처럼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그 가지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고, 아무리 좋은 가지라 할지라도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면 결국은 메말라 버리게 되고 열매 없는 그냥 불태워버리거나 또 밟혀버리는 그런 가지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에 붙어 있는지 또 예수와 함께 하는지, 우리를, 우리의 삶이 예수 안에 늘 붙어 있고 예수와 함께하고 예수의 삶으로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될 때 좋은 열매를 맺게 되고 그것이 영생으로 얻어지는 그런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늘 영생을 맛보며 영생 안에 빛의 자녀라는 우리 찬송가 가사처럼 빛의 자녀로 사는 우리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 마음대로 살았고 또 죄의 종으로 살았던 우리들입니다. 이제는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을 믿게 되고 또 주님 안에 붙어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의의 삶으로 순종의 삶으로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죄를 이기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으로 가는 인생이 아니고 영생으로 가는 구원의 길로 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디에 속해 있는지 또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깨닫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생거진천교회 또 세워주시고 불러주시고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외형적인 것을 보지 않게 해주시고 중심을 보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르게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을 품을 수 있도록, 이 민족을 품을 수 있도록, 더 나아가서는 세계를 품고 기도하며 또 복음 전하는 귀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들 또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이 한 주간도 붙들어 주셔서 믿음 안에 승리하게 하시고 좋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